오늘 말씀이 출애굽기 말씀이지만 사실 사울과 다윗이라는 두 사람의 성경 내용입니다. 하지만 오늘 출애굽기 말씀과 사울과 다윗의 이 내용이 이어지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이 부분을 말씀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자, 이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하기 싫지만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것도 은혜 받으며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거예요. 억지로 고행을 하거나 힘든 일을 막 하면서 따르는 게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은혜 받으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것이 기독교인이에요. 그리고 기독교, 즉 예수님의 가르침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주로 신약이 중요하지만 이 신약은 구약과 이어지고 구약은 하나님의 가르침이고 그 하나님의 가르침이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아예 딴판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구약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딱히 따로 세우시고 그 나라를 오늘 성경 말씀 거룩한 나라, 아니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했어요. 그래서 누구 보이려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려고 했어요. 이렇게 살라고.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것들이 뭡니까? 십계명과 그 율법들을 보면 대부분 죄 짓지 말라는 것들이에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살인하지 말라, 이런 죄 짓지 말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법을 주셨어요. 그걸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죠? 법을 지키지 않았어요. 우상 숭배를 하고 다른 사람의 재산을 빼앗고 사람을 해치고, 이것이 이스라엘이 건국되고 그 바로 다음 사사시대 때 나타났던 일들입니다. 그래서 기드온, 삼손 같은 사사들이 나타나서 문제들을 어느 정도 다루었지만 임시 해결책만 됐을 뿐 백성들이 죄 짓는 일을 막지는 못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사무엘이라는 사사가 나타나서 이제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기도회도 하고 백성들을 가르치면서 이제 죄 짓는 일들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면서 나라가 이제 안정이 됐어요. 자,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제는 임시 지도자 사사가 아니라 자기들 계속 이끌어줄 고정된 지도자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백성의 이런 요구를 들어주시려고 사울이라는 왕을 선택을 하세요. 백성들이 투표로 뽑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해 주셨습니다. 이 사울이라는 사람, 왕이 되기 전 사울과 왕이 된 이후의 사울은 서로 다른 사람이에요. 원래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왕이 되기 전 사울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했던 사람이었고 하인이라도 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잘 들어주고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게다가 매너도 있었고 인간관계도 좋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사랑이었습니다. 게다가 왕으로 선택받고 나서 암몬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을 때 사울이 성령을 받고 군대를 조직해서 암몬을 물리쳤어요. 나라에 큰 업적을 세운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왕이 된 이후입니다. 왕이 된 이후에 사람이 바뀌었다는 게 문제였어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이스라엘이 옆나라 블레셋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 블레셋 나라는 훨씬 더 이스라엘보다 굉장히 큰 규모의 군대를 데리고 쳐들어왔어요. 무기도 수준이 달라요. 무기도 훨씬 더 좋은 무기. 이스라엘이 농기구 같은 걸로 싸울 때 이쪽은 칼, 창 이런 걸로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런 블레셋 군대를 본 이스라엘 군대는 겁에 질렸습니다. 사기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보고 사무엘이 네가 군대에 가서 제사를 드려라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 얘기를 듣고 사무엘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좀 늦은 거예요. 때가 됐는데도 오지 않아요. 군대의 사기는 점점 더 떨어지고. 그래서 조급한 마음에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가 직접 제사를 드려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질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보다 사기를 떨어뜨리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던 거예요. 제사를 의지했던 것이죠. 이런 잘못을 했고, 또 이번에 다음번에는 사울왕이 아말렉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됐어요. 그때 하나님이 사울에게 특별 명령을 주셨어요. 아말렉의 모든 것을 없애라. 전쟁에 이긴 사울은 아말렉의 모든 것을 없애지 않고 좋아 보이는 물건들 뒤로 챙기고 그 지도자를 포로로 삼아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또 어겼어요. 그것 때문에 사무엘이 사울을 꾸짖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은 또 제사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 멋들어진 정말 좋은 제사를, 수준 높은 제사를 드리고 싶었다. 그 제물들 가지고. 그랬더니 사무엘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사울은 자기가 죄를 지어도 제사를 드리면 그걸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자, 어떤 회사가 지각을 하면 벌금으로 1,000원씩 낸다고 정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지각을 하지 말라고 경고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한 직원은 이제 그 말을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아, 지각을 해도 1,000원만 내면 되는구나. 그래서 1,000원짜리를 잔뜩 바꿔와서 점심에 출근하고 1시간, 2시간 늦게 출근하고 지각을 마음껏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1,000원만 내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그러시게 되면 회사 쫓겨납니다. 자, 어떤 제도가 있으면 그걸 왜 하는지를 어느 정도는 알아야 돼요. 지각하지 말라는 좋게 이야기한 것이죠. 처음부터 지각 2번 하면 바로 회사 쫓겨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어때요? 사람들이 사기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좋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이용해 먹으려고 하면 자기에게 더 큰 피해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를 그 멋대로 이용하면, 얄팍한 수로 이용하면 안 돼요.
거기에 사울은 어떤 짓을 했냐면 그 이후에 다윗이라는 사람이 사울 옆에 옵니다. 다윗은 왕 사울을 도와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이겨요. 골리앗과의 싸움이 있었죠. 그로 인해서 나라의 큰 문제들을 해결을 해요. 사울이 왕 노릇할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다윗은 군대 지휘관이 되었고 그 이후로 전쟁이 있을 때마다 목숨 걸고 싸워서 이겨서 나라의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자, 사람이 공적을 많이 쌓으면 백성들의 인정을 얻게 되죠. 그래서 백성들의 인정을 많이 받게 돼요. 그랬더니 사울이 이제 다윗을 질투하고 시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쫓아내요. 자, 이제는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해 줄 다윗이 없으니까 자꾸 전쟁에서 집니다. 결국 사울과 이스라엘 나라는 망하게 돼요. 그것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의 인생이었어요. 왕이 되기 전과 왕이 된 후에 급격히 바뀐 사울의 인생입니다. 사울과 이스라엘이 망하자 그 다음 왕은 다윗이 됐어요. 다윗은 예전에 유능한 군대 지휘관이었어요. 게다가 하나님 은혜까지 더해져 망한 나라를 회복시키고 이제 거꾸로 주변 나라들 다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강대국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그 다윗이 어느 날 왕궁 옥상에서 산책을 하다가 한 여자가 목욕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 여자는 다윗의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라는 장군의 아내였습니다. 다윗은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차지하려고 그녀의 남편을 전쟁터에서 몰아붙여 일부러 죽게 만들어. 그리고 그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 다윗이 사울왕에게 충성했지만 사울에게 쫓겨난 것처럼, 배신당한 것처럼 다윗도 그와 비슷한 행동을 자기가 왕일 때 했던 거예요.
자, 하나님은 사울이 죄지었을 때 사무엘을 보내셔서 그 죄를 일깨우게 하셨고, 다윗이 죄지었을 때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 죄를 일깨우게 하셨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 사울은 잘못을 지적받고 회개하지 않았지만 다윗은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사람들이 흔히 사울은 나쁜 사람, 다윗은 좋은 사람 이렇게 기억합니다. 왜죠? 이 결과가 너무 달라요. 이 사울은 자기 나라와 가문을 망하게 만들었고 다윗은 자기 나라와 가문을 잘되게 만들었습니다. 그 때문에 서로 두 사람에 대한 인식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두 사람이 살았던 그 과정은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아요. 자, 왕이 되기 전에는 둘 다 성실하고 사랑이 많았던, 선했던 사람이었고, 왕이 되고 나서 큰 공을 이루었던 사람이에요. 둘 다. 그리고 둘 다 왕이 되고 나서 잘못을 저질렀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잘못을 저지르고 자기 잘못을 전혀 몰랐던 사람이기도 해요. 둘 다. 닮은 점이 매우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두 사람을 아예 반대되는 사람으로 기억해요. 물론 다윗이 사울보다 더 많은 고생을 하고 더 많은 업적을 이룬 것은 있어요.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회개라는 그 태도에 있어요. 자, 두 사람의 잘못, 그것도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잘못을 몰랐다는 거예요. 제사를 퉁쳐도 된다고 생각했고 왕이니까 이 정도 일은 해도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다들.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을 했다고 전혀 자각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지자를 이렇게 보내셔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왜 선지자를 보내셨을까요? 신하들도 있는데, 주변에 사람들 한두 명도 아니고 많이 있는데 주변의 신하들이 말을 못하니까. 이 왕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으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왕에게 제대로 된 말을 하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제가 말이란 거는 형태가 없어서 어떤 일을 보더라도 사람이 말하기 나름이라고 했어요. 왕이 어떤 잘못된 명명백백한 잘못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어떤 신하는 이것은 잘못입니다. 고쳐야 합니다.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신하도 있겠지만 어떤 신하는 좀 무리한 일인 것 같긴 하지만 왕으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 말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충분히 할 만한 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리면 왕은 잘못이 좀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든 다윗이든 자기 잘못인지 전혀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이 잘못이었다라고 말해줄 사람을, 선지자를 대신 보내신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만드실 때 그 나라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사울이 이런 잘못한 일들, 다윗의 잘못한 일들은 그 나라를 제사장 나라로 만들지 못하게 하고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지 못하게 해요. 죄 지어도 제사 지내면 그만, 왕이면 남의 거 뺏어도 그만. 이게 어디 거룩한 백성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겠습니까? 방해라는 거예요. 지도자라는 사람이 방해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그런데 대처가 다른 거예요. 사울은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아요. 미안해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나는 틀리지 않았다. 죄의 길을 거침없이 갑니다. 그러나 다윗은 나의 죄를 인정하고 미안해하고 죄의 길에서 벗어납니다. 사람은 자기 지위가 높아지고 나이가 많아질수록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자기 때문에 피해받은 사람에게 미안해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져요. 왜 그래요? 우리 사람은 수명이 깁니다. 다른 동물, 곤충에 비해 굉장히 길어요. 오래 살아요. 오래 살다 보니까 실수가 쌓이고 잘못이 쌓이게 되어 있어요. 하루만 사는 하루살이는 잘못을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나 사람 오래 살기 때문에 자꾸 무엇이 쌓이기 때문에 잘못들이 쌓이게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잘못이 쌓이게 돼요. 늘어나요.
그런데 사람이 나만 오래 삽니까? 다른 사람도 비슷하죠? 나만 잘못이 쌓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잘못이 쌓여요. 내가 쌓은 잘못도 보이고 다른 사람의 잘못도 보입니다. 뉴스 같은 거 보면 다른 사람의 잘못 지적하는 거 잘 보이잖아요. 결국 내 잘못에 대해서 점점 무뎌지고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도 조금씩 무뎌져요. 그러면서 회개가 점점 무디어진다. 게다가 왕같이 높은 지도자가 죄를 저지르고 넘어가고 오히려 당연한 일이라고 우기면 또 백성들은 그걸 보고 따라하게 되고, 자, 나이가 들어가면서 지위가 높아지면서 사과를 자주 하는 사람이 될 필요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자기 잘못을 자꾸자꾸 인정하고 자꾸자꾸 후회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합니다. 그것이 사울과 다윗의 성경 말씀을 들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에요. 다윗의 성경 말씀을 듣고 아, 나도 저런 은혜 받는 다윗이 지도자가 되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나도 다윗처럼 잘못을 했을 때는 회개할 줄 알아야겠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고 그것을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가 전혀 잘못이 없다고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 지적받았을 때 자존심 상하고 화가 나기도 했겠지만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다윗이라는 사람이 단순히 우리아 장군이 꼴보기 싫어서 미워해서 심심해서 그 사람을 해쳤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딴에는 밧세바라는 여인을 사랑했고 잘되게 해주고 싶었고 그 여인의 가문을 더 높여주고 싶었고 뭐 자기만의 이유는 있어요. 원래 사람들이 상대방을 괴롭히려는 목적으로 죄를 저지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가정에서 가족들이 서로 다툴 때 오늘 남편을 아내를 일부러 괴롭혀야겠다. 자식들을 일부러 속상하게 만들어야겠다. 부모 한번 열받게 만들어보자. 그런 마음으로 다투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 왜 가정에서 서로 다툽니까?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자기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다 보니까 다투게 되는 거죠.
따지고 보면 가정에서 다투는 대부분의 이유가 상대방 잘 되라고, 우리 가정의 발전을 위해서, 그런 이유죠. 그게 아니면 딱히 상대방을 신경 쓰지 않고 말이나 행동을 하니까 그래요. 일부러 괴롭히려고 한 적은 거의 없어요. 그러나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했던 것들이, 나와 가정을 위해서 했던 일들이 그런 이유가 상대방에게 상처 주고 서로 다퉈도 되는 이유가 되는 건 아닙니다. 다윗도 핑계댈 수 있으면 다 핑계댈 수 있어요. 나단이 지적했을 때, 아니 그러면 내가 군대 작전을 행할 때마다 선지자 허락 일일이 다 받아가면서 해야 됩니까? 왕이 왕비를 맞이하는데 일일이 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봐야 될까요? 그렇게 핑계댈 수도 있어요. 사람의 말은 만들기 나름이라서 얼마든지 핑계댈 수 있어요. 그러나 회개는 핑계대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자꾸 점점 더 많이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기독교인은 믿음만 좋다고 모든 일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다윗, 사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좋았던 사람들입니다. 신념이 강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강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많이 의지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믿음 좋은 사람. 그러나 그런 사람이 죄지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너는 믿음 좋으니까 괜찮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은혜를 주었는데 너는 죄로서 죄악의 행실로 나에게 보답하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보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은혜 있는 삶을 위해서는 사랑의 실천이 필요합니다. 사랑의 실천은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 시작이고 그것이 거의 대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자기 신의 잘못들, 과오들 자꾸자꾸 확인하고 확인되면 자존심을 버리면서 회개하는 길로 가야 돼요. 그래야 사울의 길과 다윗의 길 전혀 다른 길로 갈 수 있어요.
젊은 때는 죄 많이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는 죄 짓는 일이 점점 줄어드는 삶이 돼야 돼요. 한 해가 더 지날수록 자꾸 후회를 많이 하고 미안해하는 일들이 늘어나야 돼요. 그것이 사울과 다윗의 성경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이런 가르침을 억지로 하기 싫은데 꾸역꾸역 따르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따르면서 그러면서 은혜 받는 삶을 가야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따르면서 은혜 받는 삶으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만 해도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느냐를 보여줍니다. 저희들 충분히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지금도 계속 있기 더욱더 많이 회개할 수 있고 회개할 것들을 찾아낼 수 있고 그러면서 은혜의 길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들 한 번이라도 더 후회하고 한 번이라도 더 미안해할 수 있는 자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이 잘못할 때는 자기의 잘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잘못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잘못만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을 탓하고 사회를 탓하더라도 자기 잘못까지도 확인하고 인정할 수 있는 자신이 되게 하시며 그러한 가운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더욱더 많이 후회하고 미안해하는 것이 흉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가르침이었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더욱더 후회하고 미안해하는 삶, 회개의 삶으로 저희들 인도하셔서 더욱더 큰 은혜의 길로 생활할 수 있도록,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